안녕하세요, 김대석 셰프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, 늘상 흰 쌀밥으로만 식사를 하고 계신가요? 이제부터라도 가끔씩 찰밥 지어서 드셔보십시오. 찰밥은 소화가 잘 되기 때문에 위장이 약한 분들에게는 아주 좋다고 합니다. 반찬도 많이 필요 없고 찰진 맛에 식사 시간이 더욱 즐거울 겁니다. 그럼 지금부터 찰밥 맛있게 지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. 찰밥 지을 때 맨 먼저 할 일이 팥을 삶는 겁니다. 이 팥은 이백 밀리리터 컵에 칠 부 정도 되는 양이거든요. 미리 오 분 전에 씻어 놨습니다. 이 팥은 절대 불리는 거 아닙니다. 이렇게 냄비에다가 부은 다음에요, 물량은 약간 넉넉하게 잡아주세요. 가스불 켜고요. 이렇게 이제 끓어 올라오잖아요. 지금부터 시작해서 오 분만 삶아주면 됩니다. 아무것도 넣지 말고 삶아주세요. 강불로 해야 됩니다. 오 분 기다리겠습니다. 팥 삶은 지 오 분이 지났습니다. 가스불 끄고요. 일단 찬물을 틀어주세요. 그리고 보면은 팥이 좀 떠 있을 거예요. 찬물을 담그면은 다 팥이 가라앉거든요. 찬물을 꼭 버려주세요. 그래야지 떫은 맛이 안 납니다. 이거 엄청 중요한 단계입니다. 한번 살짝 헹군다고 생각하고 한 번 더 해주세요. 이렇게 찬물을 버렸으면요, 여기에 물 팔백 밀리리터를 붓습니다. 이 팥을 삼십오 분 삶아 줄 겁니다. 여기에 이제 꿀팁 한 가지 들어갑니다. 천일염 반 스푼입니다. 이 천일염을 넣는 이유는요, 이 팥이 막 터지고 하거든요. 근데 천일염을 넣으면 거의 안 터집니다. 안 터지고 그대로 팥이 잘 삶아지거든요. 이렇게 천일염 넣고요, 가스불 켜고 처음에는 그냥 강불로 합니다. 끓을 동안요. 이렇게 끓어 올라오면은 가스불을 약불로 낮춥니다. 불이 세면은 팥이 터지고 물이 빨리 보타보거든요. 뚜껑 닫고 약불로 삼십오 분 삶아주면 됩니다. 팥이 삶아질 동안 찹쌀을 씻어야 되거든요. 이 찹쌀은 세 컵입니다. 이백 밀리리터 컵이에요. 물을 조금만 받아갖고 살금살금 씻어야 됩니다. 찹쌀은 막 두 시간, 세 시간 이렇게 불리는 거 아닙니다. 두 시간, 세 시간 불려보면은요, 찰밥이 죽밥이 되거든요. 그래서 씻어갖고 팥 삶아질 동안 삼십 분만 불리면은 딱 알맞거든요. 제가 찰밥을 엄청 좋아하거든요. 한 달에 한 두세 번은 해 먹거든요. 입맛 없고 기운 없고 할 때 찰밥 해갖고 먹으면 참 입맛이 그냥 확 돌아오거든요.
요즘 날씨가 차가워갖고 손 시려우니까요, 약간 미지근한 물로 쌀을 씻으면 됩니다. 이렇게 네 번 씻어갖고요, 이렇게 샘물 받아갖고요, 팥 삶아질 동안 삼십 분만 불리겠습니다. 생밤 다섯 개 준비했습니다. 찰밥에는 뭐니 뭐니 해도 이 밤이 참 맛있더라고요. 밤을요, 한 삼 등분 정도 하면 됩니다. 팥 삶은 지가 삼십오 분이 지났습니다. 아따, 팥물도 안 붙어불고 마지막에 됐죠? 이 팥도 이렇게 잘 삶아진다고요. 아까 찹쌀 불린 거요, 체다가 방금 받쳤거든요. 물기를 다 뺀 겁니다. 이걸 이제 밥솥에다가 부어줍니다. 삼십 분만 불려야지 딱 찰밥이 맛있게 되거든요. 이 찹쌀을 하루 종일 불린다든지 막 두세 시간 불리보면 찰밥이 너무 질어 불거든요. 그걸 아셔야 됩니다. 찹쌀을 쏟은 다음에요, 그 다음에 이제 팥 삶은 것을 부어줍니다. 물까지 같이 부어줍니다. 아까 생밤 잘라놓은 거 붓고요. 여기다가 이제 원당 반 스푼 넣습니다. 이 원당은 취향껏 넣어주세요. 원당이 들어가야지 훨씬 맛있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섞어줍니다. 이렇게 한번 섞어갖고 이제 물을 잘 잡아야 됩니다. 여기서 물 잘못 잡으면 꼬두밥 아니면은 완전히 질어갖고 맛이 없습니다. 여기서 물 잡는 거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이백 밀리리터 컵에 절반을 부으면서 이제 물을 잘 잡아야 됩니다. 여기서 이 정도 잡으면 딱 맞습니다. 이백 밀리리터 한 컵에서 조금 남았어요. 칠 부 정도 들어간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이제 기호에 맞게 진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물 좀 더 잡고요. 꼬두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물을 약간 덜 잡고 이렇게 하면 돼요. 이 정도가 마치 맞습니다. 여기서요. 굉장히 중요합니다. 물 잡는 것이 거의 구십 퍼센트는 먹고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서 밥을 안쳐 보겠습니다. 이렇게 넣어서 뚜껑 닫고, 여기서 이제 백미냐 잡곡이냐 여러분들 헷갈리실 겁니다. 이제 잡곡으로 할 때는 잡곡 누르시면 되지만 지금 팥하고 밤만 넣었기 때문에 백미를 눌러야 됩니다. 그래야지 맛있게 되거든요. 이십구 분 기다리겠습니다. 압력밥솥에 찰밥이 맛있게 된 것 같습니다. 뚜껑 열어보겠습니다. 짠! 야, 따, 윤기가 잘잘잘 흘러보죠. 아따, 질지도 않고 정말 잘 돼버렸습니다. 팥도 알맞게 들어가갖고 정말 보기 좋습니다. 그러면 이제 맛있게 됐으니까 그릇에 퍼보겠습니다.
오늘 찰밥 만들어 봤는데요. 질지도 않고 너무 잘 된 것 같습니다. 드디어 찰밥이 맛있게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의 포인트는 팥의 부서짐을 방지하기 위해 소금을 넣는 겁니다. 가족들의 생일이 가까워진다면 찰밥 이 방법대로 지어보십시오. 맛있게 먹는 모습 보면 그것이 기쁨이고 행복일 겁니다. 요리는 즐겁게, 맛은 최고로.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.